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룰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이제 하이픽셀, 예, 처음으로 이제 하이픽셀 영상을 올리는데, 아, 물론 생방송에서 많이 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어, 하이픽셀에서 이제 배드워즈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많이 못하게 때문, 못하기 때문에, 예, 초보자가 이제 배드워즈 하는, 어, 플레이하는 방법, 네, 개인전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여섯 명이죠. 아, 참여 이제 뭐 잘하는 사람 없는 것 같아. 한번 해보죠. 제가 이제 저의 클래스, 예, 초보자의 피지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롤에선 또 제가, 어, 피지컬이 아예, 어, 엄청 잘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이트네요, 저는. 음, 일단 빨리 이제 블럭을 만들어서, 자, 블럭을 만들어줍니다. 아, 일단 블럭, 아니 뭔 소리야. 일단 철개를, 철개랑 금괴를 모아주고, 모았으면 이렇게 해서 양털을 대충 막아줘요. 그리고 이제 옆에 블루팀을 잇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팀을 빨리 이어가지고, 아, 블루가 아니라 그 누구야, 아쿠아구나. 나 금괴를 나이스. 죽었죠? 지금이 기회예요. 딱 여기서 침대를 부숴주고 이제 이렇게 넣어주고, 됐어. 오케이, 깔끔하죠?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아쿠아는 목숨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가줍니다. 부금 이렇게 신나. 자, <laughs> 바로 가볼게요. 이제 여기서, 어, 아쿠아를 끝내주도록 할게요. 선방 쳤으면은 무조건 유리하기 때문에. 오, 밀면서 때리는. 와, 얘 왜 이렇게 잘해? 네? 나이스.
깔끔하죠? 상자에 다 넣어주고 갑바를 맞춰줄게요. 개인전. 난 제가 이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넣어. 템 사고 이런 식으로. 없어 여기. 집으로 돌아가자. 오케이. 딱 점프해주고 다이아 먹어줍니다. 제 양털을 더 이제 다른 걸로 좀 더 둘러쌀게요. 음, 이런 걸로 둘러싸줍니다. 이렇게 안장에서 꺼내고 바꾼 다음에 개인전을 이제 검, 검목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침대를 막아줍니다. 대충 대충 이렇게 막아줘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좀 이어나가자. 아, 양털을 더 사주고, 아, 일단 여기다 넣어주자. 철개를 좀 넣어준 다음에 도구 좀 살게요. 블루는 어, 오케이. 이거 부산하네. 가운데를 이어야 되는데 좀 일단 좀만 집중해서 합시다. 여기서 다 먹어주고. 아, 뭐 할래 했지? 까마, 아, 맞다 맞다. 철 이거 삽시다. 이런 식으로 다 사주고 넣어줘요. 다이아도 이제 개인전 강화. 우리 집 확인해주고 없으면 이어나가죠. 블루가 저기 있네? 이번 일로 가자. 나이스 그레이. 아, 그럼 이제 다이아 갖다 이제 채굴. 아니 근데 이거 빨라지는데 더 빨리 때리면 돼요. 됐어.
어, 잠깐만, 저 블루가 일단 좀 가운데로 이어가지고 애들 좀 잡으러 갑시다 이제. 자, 혹시 모르니까. 그러니까 아예 초보여가지고 이제 닌자 브릿지도 못해. 네. 블루는 목숨 하나니까 블루를 이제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옐로우 탈락했고, 블루 시-, 그 뭐야, 그린이야? 죽어라! 잠깐만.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먹으라고 먹어준 다음에 이제 핑크랑 어, 레드 남았네요. 저 포함해서 이제 화이트까지 먹어주고 돌아가자, 돌아가자. 에메랄드를 빨리 챙기자. 에메랄드 먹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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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오케이, 두 개. 핑크는 뭐, 뭐지? 문신하는 애인가? 야, 핑크는 뭐야? 엔더진주 사가지고 끝낼까? 레드가 부서지면 좋겠다. 일단 아니다. 일단 성급함을 일단 다 올리고. 자, 더 올립시다. 그리고 이제 아이템 상점에서 갑바를 사줍니다. 뭐야, 안 돼? 이거 엔더진주 사가지고 핑크를 그냥 아예 봉쇄해버릴까? 기다려봐. 봉쇄가 아니라 그냥 죽여야 될 것 같은데 다이아를 네 개가 필요하네요 이제. 다시 가자. 오, 나 근데 깔끔하네. 내 색은 어, 하얀색이어가지고. 저는 이제 다이아 두 개, 저 뭐야, 하나 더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개 다 챙기고, 레드는 좀 이제 레드를, 어? 야, 지금 지 타이밍인데? 아, 나 좀 멍청하다 이거. 레드를 죽이고 판단 잘해야 돼요. 레드를 죽이자. 자, 여기서 옐로우한테 가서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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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서 뭐가 있어? 원거리 물약. 아니 아니 유틸 이거 사주고 그래주고. 어, 계속 입고 있는데? 야, 어떡하지? 씨, 안 먹히고. 날 본 거 같진 않고. 어, 나이스. 이 타이밍이다. 야, 아니다 아니다. 저를 이어가자. 어, 그러면은 여기서 핑크가 죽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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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급하게 시급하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핑크가 저 뭐야, 죽어주면 안 되는데. 아, 핑크가 레드를 죽이면 안 되는데. 아, 부활했다 부활했다 부활했다. 저 맞아 죽어. 아, 아깝다. 아, 에너지 썼는데. 아, 야, 이게 각이 안 보였어 이게. 근데 아, 어떡하지? 에메랄드를 날려버렸네. 아, 나 마지막 기회가 있다 생각하고 사고 물약으로 이제 투명화를 하나 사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잠깐만, 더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내가 좀 손이 늘었어. 어. 투명화를 먹고 가면 되겠다. 투명화를 먹고 갈게요. 됐어. 바로 빼. 아니다, 하나만 더 챙기고 갑바를 좀 맞추고 가던지 하자. 레드가 아마 지키고 있을 건데 이거 혹시 옵시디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씨, 빼자 빼자 빼자. 에메랄드 챙겼기 때문에 바로 이제 뒤로 바꾸치면서 이거 N상, N상 달려갑시다. 내 거를 부술 것 같진 않거든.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를 잘해야 돼요. 여기서 그 뭐야, 뭐 사? 기다려봐. 유틸리티 가서 물약 가서 투명화 사고 하나 더 사자. 그리고 티엔티 좀 사고 이렇게 해서 갑시다. 아, 아, 가기 전에 아이템 상점에서 업그레이드 해주고 개인전에서 이렇게 갑시다. 야, 끝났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왜 쟤 패 죽으려고 작정했어? 아, 나 저 레드가 너무 거슬리는데. 레드가 또 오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를? 야, 머리를 잘 써보자. 됐어. 나이스. 레드가 저기 있으니까 자살합시다. 자살, 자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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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빨리 죽어. 나이스. 됐고, 이제 레드랑 싸우면 될 텐데 레드가 제 쪽으로 오고 있네요. 어, 안 오네? Nice, thank you. 안 오면 고맙지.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올려주고, 혹시 모르죠. 철검 바꿔주고. 아, 여기서, 여기서 이제 끝을 내야 되는데, 아, 이거를 빠르게 가면 가능하거든. 빠르게. 아, 잠깐만. 일단 쟤, 쟤 레드가 너무 거슬린다. 레드가 너무 거슬려가지고. 어, 나이스. 투명화 다 날렸죠 그러면. 야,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아, 엔더진주 하나만 더 있으면 저 바로 가는데. 이거를 좀 잠깐 잘해보자. 레드는 이제 한 번만 죽으면 되고 나는 잘 잡으면 돼. 레드는 이제 에메랄드가 없을 거라고 판단하고, 보라색이 저기 있네요. 먹어줍니다. 어? 네 개다. 그러면은 이제 좀 가까이 있는 걸 먹읍시다. 아니, 저기가 또 있네요, 레드가. 어, 이거를 심리전을 잘해야 돼. 그러면은 어, 잠깐만, 생각을 좀 잘합시다. 아마 제가 또 올 건데, 그래서 엔더진주를 바로 사줄게요. 엔더진주 사주고, 자, 사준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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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사야 돼, 뭐 사야 돼, 뭐 사야 돼. 물력 금사과 어딨어, 어딨어. 황금사과 뭐 있지 않나? 없어? 없어, 사지마. 아, 저 안 될 것 같은데, 거리가. 거리가 안 될 것 같아, 거리가. 이러면은 활을 바로 사주고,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 그리고 빠르게 양털을 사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 블록을 집어넣어주고, 자, 반격 안 한다 생각하고, 보라팀 아직 안 보여요. 올라가서 제발! 제발! 나이스! 여기서 부수고, 나이스. 끝났다. 그래서 내가 이제 안, 안 깨지고 버텨야 돼. 얘라, 얘를 이제 죽입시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어떡하지 이거를? 아, 잠깐만, 다 캐놨네. 야, 일로와, 덤벼. 야, 일로와. 야, 죽어라. 나이스. 야, 레드야, 너만 남았다. 자, 와, 이렇게 <laughs> 긴장감이 넘치지? 잠깐만, 여기서. 아, 일단 이걸로 이걸 버클 해주고. 아씨, 안돼. 아, 여기 있다.
싸워서 이깁시다. 이겨야 돼요 이거. 피를 좀 깎아놓자. 잠깐만, 잠깐만. 와, 게임 진짜 힘드네. 이 분명히 저 뒤에 있는데 어, 아마 숨었을 거예요. 오케이, 다시 열여섯 개니까 저기 있어요. 일단 이걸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잘해야 돼. 검을 다검으로 바꿔줍니다. 이 다검 갖다 이제 죽이면 되는 거지. 자, 긴장하지 말고. 네, 피지컬인데 자, 딱 이제 끝내면 됩니다. 와, 쟤 뭐야? 야, 와, 잘하는데? 아, 나 실수했어. 아, 야, 저 위에 어떻게 했어? 아, 몰랐지 나는. 야, 잠깐만. 활, 활, 활. 아, 맞다, 활. 활을. 제발 맞아야 돼. 안 맞아? 그러면은 튀어나왔다가 바로 이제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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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죽었어? 나이스. 와, 진짜 힘들게 이겼네요. 예. 일단 진짜 힘들게 어, 이겼고요. <laughs> 예. 이때가, 네, 이때까지 배드워즈였고요. 와, 야, 진짜 엄청 재밌다. 자, 네, 룰러였고요. 네, 오늘 진짜 어, 딱 처음 어, 찍어본 건데 배드워즈 영상은 와, 이겼네요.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이겼고요. 네, 이상 룰러였고요. 빠빵.